혹시 신앙생활에 대한 열정이 예전 같지 않으세요? 어쩌면 영적으로 좀 따분하다, 지쳤다, 뭐 그런 느낌을 받고 계신지도 모르겠네요. 오늘은 바로 이 문제에 대해서 한번 깊이 들여다보고 어떻게 하면 활기찬 믿음을 되찾을 수 있을지 원문을 바탕으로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.
자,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? 원문은 정말 돌직구 같은 질문을 던져요. 혹시 따분한가요? 이 질문 사실 우리 각자가 자기 마음을 솔직하게 들여다보게 만드는 아주 강력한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.
그렇다면 말이죠. 이 영적인 무기력함, 그러니까 이 따분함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는 걸까요? 첫 번째 파트에서는 그 구체적인 증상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 나오는 징후들을 좀 보세요. 그냥 재미가 없다 해서 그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원문을 보니까 이게 다른 사람이랑 나를 비교하게 되고 또 남들이 나를 좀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, 심지어는 나보다 좀 못해 보이는 사람을 탓하는 마음으로까지 이어진다는 거예요. 어떠세요? 이 중에 혹시 이거 내 얘긴데? 하고 와닿는 부분이 있으신가요? 네, 바로 이런 케케묵은 생각들. 이게 그냥 스쳐 지나가는 그런 감정이 아니라는 거죠. 원문에서는 이게 우리 내면에 뭔가 더 깊은 문제가 있다는 걸 알려주는 아주 분명한 신호라고 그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.
자, 그렇다면 그 신호가 가리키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는 과연 뭘까요? 다음 부분에서는요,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딱 끼어들어 버린 어떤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
원문은 그 장애물이 뭔지 아주 명확하게 짚어주는데요. 바로 시기, 분노, 이기심 같은 것들이래요. 지금 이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요. 바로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우리랑 하나님 사이를 딱 가로막아서 우리의 영적인 활력을 싹 빼앗아 간다는 겁니다. 여기서 원문이 또 하나의 정말 날카로운 질문을 던집니다. 우리의 에너지는 과연 어디서 오고 있는가 하는 질문이죠. 혹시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인정이 아니라 세상의 다른 어떤 것에서 삶의 활력을 얻고 있는 건 아닌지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라는 거예요.
그리고 이건 와, 정말 등골이 오싹해지는 경고 같아요. 만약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데서 만족을 얻는데 너무 익숙해져 버리면요. 정작 가장 중요한 하나님과의 연결이 툭 끊어져도 그걸 알아채지도 못할 수 있다는 거죠.
자, 그럼 이 심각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이제 이 이야기의 전환점이자 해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듭남이라는 핵심 개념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
이 모든 논의의 중심에는 바로 이 성경 구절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요한복음 3장 3절이죠. 원문은 바로 이 거듭남을 통해서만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하는 겁니다.
이 슬라이드가 거듭남에 대한 원문의 해석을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. 이게 그냥 "나 다시 태어났어" 하는 일회성 이벤트가 아니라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완전히 근본적으로 바뀌는 거죠. 뭐랄까, 하나님의 시선으로 모든 걸 새롭게 보게 되는 그런 지속적인 과정이라는 뜻입니다.
좋아요. 그러면 이 거듭남이라는 걸 대체 어떻게 경험할 수 있을까요? 이제 좀 이론적인 얘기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
원문이 제시하는 방법은요, 놀라울 정도로 간단하고 명확합니다. 첫째, 하나님을 섬기는데 방해가 되는 것들을 싹 다 치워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. 둘째, 그 시기, 분노, 이기심 같은 감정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하나님께 그냥 다 맡겨버리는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 셋째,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분을 잘 섬길 수 있도록 길을 활짝 열어주신다는 거죠.
자, 이제 드디어 마지막 결론입니다. 원문은 우리에게 아주 강력하면서도 명쾌한 행동 지침을 딱 제시하면서 이야기를 마무리합니다. 진정한 섬김의 길은요, 복잡하게 머리 굴리는 데서 시작되지 않는다는 겁니다. 원문이 강조하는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이거예요. 따지거나 핑계대지 말고 그냥 하라는 것.
그리고 두 번째 조건, 바로 겸손하게 내 자리를 지키는 겁니다. 아까 말했던 그 비교하는 마음 있죠. 나의 섬김을 다른 사람의 것과 저울질하지 않는 것. 바로 그겁니다.
그리고 마침내 원문은 이 모든 걸 딱 한 문장으로 압축합니다. 그저 섬기세요. 바로 이것이야말로 영적인 따분함이라는 안개를 싹 걷어내고 새로운 활력을 얻는 가장 직접적인 길이라는 거죠. 오늘 내용 전체를 마무리하면서 원문이 우리에게 남기는 마지막 질문을 여러분께 던져봅니다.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삶은 과연 무엇을 향해 열려 있나요? 혹시 시기나 분노를 향해 열려 있지는 않나요? 아니면 하나님을 향한 섬김을 향해 활짝 열려 있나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.